네, 통계 분석을 하다가 보면 어느 정도 수준이 좀 됐을 때 우리가 만나는 통계적인 용어 중에서 어, 조금 헷갈리는 이제 그런 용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 대표적인 게 고정효과, 그리고 랜덤효과, 무선효과라고 하죠. 자, 요런 이야기들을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고정효과는 뭐 영어로는 뭐 fixed effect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무선효과는 랜덤, 예, random effect라고 하죠. 그래서 고정효과, 뭐 무선효과 또는 랜덤효과 이야기들은 많이 듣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구분해야 되나? 뜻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예, 저도 그랬고. 그래서 요런 고정효과, 무선효과가 어떤 의미이며 또 어떻게 다른지를 한번 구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용어가 어디에서 등장하느냐? 대표적으로 왼쪽이 다층 모형이고요. 다층 모형. 다층 모형 분석이죠. 그리고 오른쪽이 메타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다층 모형 분석을 할 때도 고정효과, 무선효과 또는 랜덤효과, 그리고 메타 분석할 때도 고정효과, 무선효과, 이런 용어들이 이제 쓰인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다층 모형일 때, 메타 분석일 때 완전히 다른 의미냐? 그건 아니에요. 뭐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좀, 어, 이 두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층 모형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이제 어, 이렇게 봅시다. 뭐 개인들이 있는데 어, 이 개인들이 속해 있는 집단이 있는 거예요. 그 집단이 뭐 예를 들어서 회사 같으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 개인들은 회사원이에요. 그런데 그 위에 집단으로 본다면 뭐 영업직일 수도 있고 기술직일 수도 있고 행정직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분들이다 라고 친다면 그 간호사분들 대부분은 그냥 개인들이죠. 그런데 사실 그 상위에 속하는 집단으로 본다면 대형 병원에 근무하시는 간호사분인지 또는 조그마한 개인 병원에 근무하시는 간호사분인지 아니면 그 중간 정도 되는 규모에서 근무하시는 분인지 이렇게 개인에 대한 뭐 어떤 문제도 있겠지만 그 문제가 그분들이 속한 집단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면, 아, 요거가 바로 다층모형 분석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가 우리가 이제 요거를 어떤 그, 어, 군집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시계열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어, 시계열적인 문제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죠. 어, 우리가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어, 시간의 흐름, 그것을 만약에 전중후로 측정할 수도 있고요. 매월 측정할 수도 있는 거고 하루하루 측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그 시간의 흐름 마다마다 측정하는 문제를 우리가 이제 반복 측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반복 측정을 하나의 흐름이라고 봅시다. 흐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이 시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문제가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제가 요건 잠깐 지우겠습니다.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 않겠냐 이거죠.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 않겠냐. 자, 요렇게 봤을 때 똑같은 논리로, 자, 군집형에서의 개인 문제가 시계열에서의 반복, 어떤 시간의 흐름에 해당하는 수준의 문제인 것이고, 그리고 그 상위에 있는 집단의 특성이나 시계열에서 봤을 때는 개인의 특성의 경우가 또 하나의 수준이 될 수 있어요. 예, 주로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이 수준으로 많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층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얘가 하위 수준이고 얘가 상위 수준이 되겠죠. 이렇게 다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요랬을 때 실질적으로 요 문제는, 어, 요렇게 볼 수 있는 개인의 문제는 어떻게 보면 집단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문제이니 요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집단에 의해서 조절될 수 있는 문제 아닌가. 그 영향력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조절 효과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 그 말인즉슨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이 사실 알고 보면 개인의 특성에 의해서 어떻게 될 수 있다? 조절될 수도 있다 라는 느낌도 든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자, 이 문제를 한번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까요? 제가 편의상 시계열 쪽은 설명을 드리지 않고 군집형 다층 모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쳤을 때 얘가 독립변수고 세로가 종속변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선형 모형은 그냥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아, 그런데 얘를 집단별로 쪼개서 보니까 어? 이 기울기는 뭐 같다라고 칩시다. 기울기는 같다라고 치자 이거죠. 그런데 어, 여기 절편이 달라요. 요렇게 절편, 상수라고 하죠. 상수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벌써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상승하는 게 맞아요. 다시 말해서 개인들로 봤을 때는 X가 Y에 정적인 유의미한 영향을 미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집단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집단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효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만약에 이게 집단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 상황이라면, 집단에 따라서, 집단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절편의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 절편, 절편 값의 차이가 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거는 집단마다 다르기 때문에 집단마다 따로 봐야 된다는 거지. 어떻게 보면. 그게 무선 효과입니다. 랜덤 효과라는 거죠. 그게 무선 효과예요. 이게 만약에 집단에 따른 차이가 없다면, 절편값의 차이가 없다면, 그건 무선 효과가 아니라 고정 효과라는. 자, 그런 식의 의미로 구분이 되어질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절편값의 차이가 있느냐라는 것을 다층 모형 분석에서 어떻게 보느냐. 그게 바로 Likelihood Ratio Test라고 하는 엘알알티 엘알티입니다. 엘알티. 그래서 엘알티를 분석해서 나온 결과값의 유향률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다면 어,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무선 효과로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층 모형 분석에서는 엘알티 말고도 하나를 더 볼 수가 있어요. 그게 급내 상관계수 또는 이제 집단 내 상관계수라고 하는 아이씨씨입니다. 아이씨씨, Interclass Correlation. 이게 이제 전체 분산 대, 전체 분산에 대한 랜덤 효과, 무선 효과죠. 무선 효과의 상대적인 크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아이씨씨가 영 점 육오칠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종속 변수에 대한 설명 중에서 전체 분산 중에서 원래 그 설명을 분산으로 많이 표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속 변수에 대한 전체 설명 중에서 육십오 점 칠 퍼센트가 바로 집단 간 차이에 의해서 나타나는 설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퍼센테이지가 크면 클수록 이거는 집단 간 차이에 의해서 나타나는 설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바로 무선효과라는 거죠. 다층 모형에서의 무선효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그대로 메타분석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메타분석 쪽으로. 메타분석에서는 우리가 이제 대상이 누구냐면 연구들이에요. 이 선행 연구들이에요. 스터디라고 되어 있죠. 선행 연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행 연구들 간의 차이, 어떻게 보면 다층 모형 분석에서 절편값에 대한 집단 간 차이와 비슷한 개념이에요. 절편값에 대한 집단 간 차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메타 분석에서 알고자 하는 그 뭐 영향력이라고 친다면 그 영향력 또는 상관관계, 그 영향력이 과연 이 선행연구 간의, 선행연구 간의 차이가 나타난 상태에서 지금 분석한 것이냐 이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효과 크기의 이질성 문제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자, 이 연구에서의 효과, 이 연구에서 보고했던 그 분석 결과 효과죠. 이 효과, 이 효과가 서로 이질한 상태냐 이거예요. 이질한 상태냐. 그 이질성, 어떻게 보면 선행 연구 간 그 효과 크기의 차이를 말하는 거겠죠. 그 이질성이. 그거를 검사하는 것이 바로 아이 제곱입니다.
자, 이게 이제 요렇게, 예, 클수록 큰 이질성을 가진다. 이십오, 오십, 칠십오 이렇게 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어, 일단 이질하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게 무슨 표시냐라고 하시겠지만 요거 이제 엑셀에서, 엑셀에서 제곱을 이렇게 꺽쇠 이로 표시를 하는 거죠. 꺽쇠 이. 예, 꺽쇠 이로 표시합니다. 이게 이제 제곱이란 뜻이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타우 지수가 나오는데 타우, 타우 제곱이 그 연구간 실제 분산값이죠. 그래서 이 타우 제곱이, 어, 연구간 실제 분산값이어서 이게, 에, 실질적으로, 어, I 제곱하고 같이 연구간 이질성을 계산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사례에서는 구십오 퍼센트 나왔죠. 그러니까 연구 간의 이질성이 큰 거죠. 그러니까 이 사례에서는 요 밑에 있는 random effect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무선효과로. 자, 이런 무선효과, 고정효과가, 어, 메타분석 그리고 다층 모형에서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랜덤효과다, 고정효과다, 이게 뭐지? 어떻게 구분하는 거지? 아리송해지는 시점이 바로 다층모형 분석을 하고 있다거나 메타분석을 하고 있는 경우들이, 예, 많이 해당이 됩니다. 자, 요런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구분을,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